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날 지켜주시리.
God bless you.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뭐 안녕?
여성분들 이거 가방 너무 괜찮죠? 5,000원에 드릴게요.
할렐루야, 간사님, 오늘 바자회 하는 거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특별한데? 아, 저희 필리핀 선교를 가는데 필리핀 선교를 가기 위해서 바자회를 해서 열심히 선교 기금을 모아야 되는데 저희 이 많은 옷들을 다 많은 성도님들이 후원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전도도 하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손님 있어요.
손님 있어요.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Hello, hi, how are you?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God bless you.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언더아머 10,000원에 드려요. 와! 와!
와.
너무 예쁘죠? 색깔 소라색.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성공하세요.
어머니 건강하게 잘 네, 감사합니다.
뉴발란스도 있어요. 뉴발란스도
우리 강상병님 4개월 후에 아버지 최고의 군대 해병을 제대합니다. 건강하게 해주시고 제대 후에 부엌교회 다닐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해병! 나가요. 선생님 건강하게 기도할게. 가까운 교회 꼭 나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여기 있는 청년들 그리고 사람들 전도하기 위해서 저희가 바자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무궁하세요. 여자친구 정말로 너무 좋아요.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giving us wonderful time. 아멘. 자, 우리 문들어 찬양하고 마칩시다. 해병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더 흔들어.
가까운 교회 꼭 나가요.
머리 들어라.
바울이 가는 곳마다 만나며 축복을 주신 것처럼 국제바울 전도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우며 수많은 사람을 돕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의 박수하겠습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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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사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